도서관에 가보면 책이나 가방만 있고 사람은 없는 자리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공용 공간에 있는 좌석을 차지해두고 실제로는 이용하지 않는 것을 사석화라고 합니다. 사석화는 다른 이용자들에게 불편을 주는 무례한 행위입니다. 사석화로 인해 불특정 다수가 피해를 입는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 최근에는 자리를 예약하여 사용하는 서비스가 개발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방법은 예약 시스템을 기반으로 작동하기 때문에 사용자가 많은 공용시설에서 사용하기에는 복잡하고 제한적이라는 한계가 있습니다. 또한 관리자가 직접 순찰하면서 자리에 앉은 사람이 예약자인지 확인하고 통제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인하대학교 서영덕 교수 연구팀은 CCTV와 IoT 스마트 좌석을 기반으로 사석화 의심 좌석을 알려주는 시스템을 개발하였습니다. 이 시스템은 CCTV 영상을 분석해 물체만 있고 사람은 없는 자리를 사석화 의심 좌석으로 판단합니다. 다만 CCTV로는 여러 각도에서 자리를 확인하기 어렵기 때문에 IoT 스마트 좌석과 연동해 사용합니다. IoT 스마트 좌석에는 무게와 압력, 거리를 측정하는 센서가 있어 좌석 위에 사람이나 물체가 있는 것을 감지할 수 있습니다. IoT 스마트 좌석과 CCTV 정보를 기반으로 사석화 의심 좌석이라고 판단되면 관리자에게 알림과 함께 CCTV 영상을 보냅니다. 관리자는 CCTV 영상을 보고 사석화 여부를 정확히 판단한 뒤 후속 조치를 진행합니다. 본 기술은 IoT 기반의 스마트 좌석 관리 시스템으로 공용 공간의 좌석 사용 상황을 실시간으로 파악하고 사석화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이 시스템을 활용하면 실시간 좌석 현황을 나타내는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사석화 의심 좌석을 자동으로 알려주기 때문에 편리하고 효율적으로 공용 공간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공용 공간을 주기적으로 관리할 필요가 없으므로 공간 관리에 필요한 노동력을 줄이고 인건비를 감축할 수 있습니다. 또한 관리자는 실시간으로 좌석 이용 상황을 모니터링하며 빈자리 발생 시 마케팅을 진행하여 새로운 사용자를 유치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공용 공간의 효율적인 관리와 사용자의 편의를 동시에 증진할 수 있어 공간의 이용률을 높이고 관리 비용을 절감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